안녕하세요. 그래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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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머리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네 가족이 저희 집에 오늘 놀러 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갑자기 제가 그 컨텐츠가 하나 생각이 나서 그게 뭐냐? 딸 하나, 아들 하나가 있는 이제 그 친구네 가족인데 그 초등학교 1학년 딸에게 제가 지금 가발 벗은 모습으로 맞이를 한 다음에 아, 생각을 해보니까 작전을 좀 바꿨습니다. 가발을 쓰고 맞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친구네 그 첫째 딸이 이 가발 쓴 모습 이 친구의 저의 집에 오는 걸 지금 알아요. 그러니까 아 친구 왔네요 지금. 자 이렇게 왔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이렇게 생긴 사람의 집에 오는 거를 그 첫째 딸이 알기 때문에 요렇게 일단 가발 쓴 모습으로 맞이를 하고 기회를 봐서 이제 가발을 벗고 나왔을 때 알아볼 것인가 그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가 지금 온 것 같습니다. 또 문을 똑똑 두들기고 있네요. 안녕.
자기 자네 어서 오세요.
뭐야 이게? 와.
와, 이거 왜 이렇게 컸어요?
지금 뭐 하나 찍고 있거든. 이걸 벗었을 때 날 알아볼 것인가.
누구야?
선물도 사왔네요. 해도 되겠다.
엄마.
리아야, 아, 오늘 노는 거를 추억 속으로 남기려고.
리아야, 손 씻자, 애기들 만들려고.
나 손 씻었다.
어, 점프, 점프, 점프.
생겨서 좋아?
리, 리아 주.
어? 얘 누구야? 저거 봐. 터널이 잘 안 좋아졌던지.
아, 낯가려? 아, 나 왜 구석에 있어?
아니요, 그렇게 얼마 안
얼마 몰카 알아, 리아야? 몰카라고 알아? 모르지. 몰래 카메라 알아?
응.
몰래 카메라가 뭐야?
몰래 촬영하는 거?
그렇지. 몰래 뭘 촬영해?
어.
사진.
사진 촬영. 그지? 그런 것도 몰카인데 남 속이려고 촬영하는 것도 몰카야. 몰래 몰래 촬영하는 거. 깜짝
근데 리아야, 지금 저 안방에 아저씨 형 와, 와 있거든? 좀 무서운 형이 있어. 그러니까 나오면 인사 잘해야 돼.
자고 있대. 응. 삼촌 형 있거든, 형.
어, 형아 와이.
그 형이 그 인사를 잘 안 하면은 엄청 그런 걸 싫어하더라고. 그리고 되게 무섭게 생겼어. 어쨌든 인사 잘해. 갔다 오겠습니다.
인사 잘해야 되지? 트라우마 생기면 안 돼. 안녕하세요.
어, 그래도 왔구나.
안녕하세요.
리아가 누구야, 리아가?
야.
어, 리아야, 얘가?
야, 인사해야지.
리아 안녕. 아니 처음 보지?
안녕하세요.
어, 보지?
안녕하세요.
어, 그래.
아저씨 처음 본다.
인사 잘하네 그래도. 어? 나 인사 잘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.
리아 준석이 삼촌은 그 형이야.
삼촌이야.
응. 준석이는 어디 갔어?
삼촌 잘생겼어, 못생겼어?
엄마, 근데 이, 이 사람 그 내 머리로 해가지고
응.
대머리로 했어.
대머리 에버랜드 대머리 해가지고 에버랜드
에버 에- 에버랜드 대머리 있어?
어, 영상에 나왔던 사람 닮았어?
응.
너 아저씨 유튜브 봤어? 난 그거 모르는 거야.
준석이 삼촌이 잘생겼어?
야.
이 아저씨가 잘생겼어?
누가 더 잘생겼어? 준석이 삼촌이랑.
몰라.
이 아저씨 어때?
야, 이 아저씨랑 아까 준석이 삼촌이랑 준석이 삼촌은 옛날에
나 모른다고.
없잖아.
봤었지? 이 아저씨는 처음 봐?
응.
리아가 준석이 좀 준석이 그 좀 데리고 와봐. 안방에 있는데.
준석이 삼촌 데리고 와봐.
응.
오라고 해봐.
찾으러 가.
진짜
아니 진짜 모르는 것 같아.
모른다니까.
저희가 이 앞에서 써봐 그러면.
어?
여기 앞에서 리 앞에서 써봐 가발.
아 그럼 되겠다. 아빠의 가발 있다.
일로 와봐. 삼촌 없어?
삼촌 없어?
삼촌 어디 갔나?
아빠.
없어?
야 준석아 왜 이렇게 자냐?
아 진짜.
윤석이 삼촌 부르면 나온대.
자 봐봐.
어? 삼촌 불러봐.
나 여기 있다.
야, 삼촌인 줄 알았어?
리아.
내가 진짜 몰랐어?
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? 아,
근데 왜 이렇게 안
뭐야?
준석이 삼촌이었어.
놀래?
나야.
같은 사람이었어.
그 깡패 없어.
대머리 삼촌이 멋있어. 가발 쓴 지금 삼촌이 멋있어?
지금.
지금이 멋있어.
지금.
가발 쓴 거? 이거 이렇게 한 거?
어, 가만 쓴 게 멋있대. 어, 이렇게 한 게 낫지.
왜? 벗은 것도 멋있지 않아?
벗은 거.
대머리 시작.
어, 야, 너무 충격적이야.
근데 웃긴 거 알아? 내가 가발 벗으니까 지금 오는 거야. 내 아빠인 줄 알고.
아, 진짜?
더, 더, 아니, 더 친근해서. 알긴 아는데, 거의.
진짜 진짜 몰랐어?
음.
응.
왜? 머리카락 갑자기 없어져서?
응.
닮긴 닮았다고 생각했어?
지금 보니까 또 맞지? 다 똑같은 사람이 맞지? 그치. 자, 일단 우리는, 어, 가발
이게 진짜야.
영상 올라온 걸 아예 보여줘.
쓰시는 여러분들도 정확히 또 알려주면서 그 사람이 나라는 걸 좀 인지시켜 주, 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다.
리아가 알까 모를까 이걸로. 근데 했는데 리아가 몰랐잖아.
뭐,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.
아빠는 알 줄 알았는데.
아닌데?
저희는 친구들이랑 한잔 즐기겠습니다.
나 근데 안 한, 나 아니 이거 몰래카메라.
안녕.
안녕.
야.
안녕.
안녕. 그러고 보니까 영민이가 예전 유튜브에서
전화 통화
어.
전화 통화했던
목소리 출연.
난 2주 정도 사귀고 너한테 그러면은 받아줄 거야?
이주는 짧다.
그럼 얼굴이 조인성이면?
난 괜찮아. 어.
여기 털털리입니다, 요거.
주인공? 털털려.
아, 근데 나는 조인성을 안 좋아해.